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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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막히는 미식축구 경기, 호기심 많은 과학자 집단, 그리고 수십억 달러 가치의 스포츠 음료 사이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 답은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1965년 플로리다주 게인즈빌은 찌는 듯한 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대학 미식축구팀인 플로리다 게이터스는 경쟁팀보다 훨씬 더 힘들어했습니다. 추위, 극심한 피로, 탈수, 뭔가 잘못된 것이 있었습니다. 드웨인 더글러스 코치는 듀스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절망에 빠졌습니다. 바로 그때 로버트 케이드 박사가 이끄는 플로리다 대학 과학자팀이 등장했습니다. 듀스는 그들에게 도전을 제시했습니다. 선수들이 경기 후반에 무너지는 이유를 밝혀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것은 놀라웠습니다. 게이터스 선수들은 땀을 통해 필수적인 액체와 전해질을 엄청난 양으로 잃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체의 주요 에너지원인 포도당 저장량도 고갈시키고 있었습니다. 해결책은 분명해 보였습니다. 잃어버린 것을 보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맛있고 효과적인 음료를 만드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초기 프로토타입은 솔직히 말해 불쾌했습니다. 선수들 스스로 하수 맛이 난다고 말하는 누르스름한 혼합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케이드와 그의 팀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최적의 공식을 찾을 때까지 다양한 염분, 설탕 및 향료 조합을 실험했습니다. 수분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에너지를 제공하는 혼합물이었습니다. 그렇게 게토레이가 탄생했습니다. 그 이름은 그 영감을 준 팀인 플로리다 게이터스에게 경의를 표하는 것입니다. 첫 공식 경기에서 게토레이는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게이터스는 LSU 타이거스를 상대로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전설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장애물이 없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대학 캠퍼스에서만 판매되었습니다. 생산은 수공예적이었고 거의 가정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맛은 아직 조정이 필요했습니다. 또한 공식의 소유권을 둘러싼 법적 분쟁이 발생했습니다. 플로리다 대학은 특허에 대한 권리를 주장했고 이는 수년간 지속될 법적 싸움을 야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토레이는 계속 인기를 얻었습니다. 다른 팀의 코치들도 기적의 음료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입소문은 나머지를 처리했습니다. 1970년대는 전국적인 확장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새로운 맛이 도입되었고 공식이 개선되었습니다. 게토레이는 스포츠와 성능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폭발은 1980년대에 일어났습니다. 훌륭한 마케팅 전략 덕분이었습니다. 게토레이는 농구 슈퍼스타인 마이클 조던과 제휴했습니다. Be Like Mike 광고는 문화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조던처럼 되고 싶어 했고 그것은 게토레이를 마시는 것을 포함했습니다. 판매가 급증했습니다. 이 브랜드는 스포츠 음료 시장에서 부동의 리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펩시코는 2001년 내 엄청난 금액으로 게토레이를 인수했습니다. 오늘날 게토레이는 단순한 음료 그 이상입니다. 문화적 아이콘이자 극복의 상징이며 80개국 이상에서 판매되는 수십억 달러 규모의 비즈니스입니다.
하지만 브랜드를 둘러싼 미신과 전설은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이야기가 흥미로워집니다. 가장 지속적인 소문 중 하나는 게토레이에 금지된 물질이나 인위적으로 성능을 향상시키는 비밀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음모론은 정보 부족과 원본 공식을 둘러싼 신비로운 분위기에 힘입어 수년간 인터넷을 통해 확산되었습니다. 사실 게토레이는 규제기관과 독립적인 과학자들의 엄격한 분석과 테스트를 거쳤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게토레이가 작동하는 이유는 운동 중에 손실된 액체와 전해질을 보충하고 탄수화물 형태로 빠른 에너지를 제공하도록 과학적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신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아마도 사람들은 과학보다 음모를 믿는 것이 더 쉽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니면 게토레이의 이야기가 너무나 놀라워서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게토레이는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제품, 맛 및 공식으로 끊임없이 혁신하고 있습니다. 번개 모양의 로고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끈기, 과학 및 훌륭한 마케팅 전략은 미친 아이디어를 제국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가장 성공적인 제품조차도 겸손한 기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미신이 현실만큼 강력합니다. 때로는 단순한 로고 뒤에 소수의 사람들만이 아는 이야기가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습니까? 더 많은 미신과 브랜드를 알고 싶으시면 구독하고 댓글을 남겨주세요.